남들과 조금 달랐답니다. 원래 토끼의 귀는 쫑긋 서 있잖아요. 양쪽 귀
나도 두 귀가 모두 쫑긋 서 있으면 얼마나
귀를 세웠어요. 축 늘어진 귀에다 당근을 쏙 끼운 거예요. 친구들은 리키를 보자마자 리키는 생각했어요.
어쩌면 의사 선생님이 고쳐주실지도 몰라.
조금은 힘이 없긴 하지만 소리를 듣는 데는 아무 이상이 없어. 원래 귀들은 모두 다르단. 그건 맞는 말이에요. 엄마 귀는 안녕 리키, 어서 와.
네가 없어서 얼마나 심심했는지 몰라. 네 귀를 세울 방법은 찾아냈어?
너, 나, 그리고 우리. 함께 어린이집.
야, 던져봐!
누군가 오고 있었어요. 바로 철수였지요. 철수는 영미에게 다가갔어요. 또 생각을 했죠. 나도 다른 친구들에게 멋진 친구가 되어야지.
오늘은 내 생일인데 누가 날 축하해 줄까?
행복한 날이지만 그때 영미가 다가왔어요.
첫 번째 바다 친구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바다 친구입니다. 과연 이 친구 누구일까요? 어떤 걸까요? 자, 그럼 그 다음 친구도 한번 만나봐야 되겠죠? 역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친구인데 수족관이나 박물관에, 그렇죠. 바로 해마 친구. 자, 그럼 역시 문제 나갑니다. 어렵습니다. 자, 문제 오징어의 친구를 또 만나봐야 되겠죠? 자, 어디선가 많이 본 친구들 과연 이건 누구일까요? 새끼를 낳습니다. 그래서 고래는 포유류에 속하고요. 물론 포유류 중에서 알을 낳는 포유류가 딱 저 친구 누구일까요? 그렇죠. 바로 복어 친구. 자, 그럼 복어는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어때요? 쉬워요? 어려워요? 쉽죠?